불도캐년언불캐니언 하이웨이 에리어이바닥이 오~~ 와 불은 너무 많은데? 멋있다 근데 저 안에 캐년으로 들어가더라고 아 그래? 불도캐년이라는 데로 가? 여기 캠핑한다 이거 이제 공포영화 첫 장면인데 허나 그렇지 않잖아. 그래 봐요 카요리들이 막때로나타나면 카요리가 그냥 좀 겁주면 도망가잖아. 카요리 근데 막때로 나타나서 막 엄청 배고프면. 달려지지 않을까? <laughs> 진짜로? 라이언킹처럼 <laughs> 음... 음... 어, 음... 어, 에이... 어, 이거 재밌겠다. 오오오! 야, 완전 먼지 구대기에서. 저... 아, 근데 이거 진짜 재밌겠다. 근데 마지막 차가 제일 힘들어. 어? 첫 번째 차는 재밌을 것 같아요. 어. 근데 뒤에는 거의 먼지 때문에 아. 이 사람은 먼지가 있는데. 어형 우리 저런 거예요. 저런 거 재밌겠다 너. 자기는 안 돼. <laughs> 저런 걸 하겠다고? <웃음> <웃음> 먼지 먹으면서 저거 하고 싶진 않아. 자기야 마스크 못 쓰고 하다가 그 끝. 캐년으로 들어갑니다. 어어 어. 어, 어. 아, 또 얘들이네. 다른 차들도 이렇게 저거 있잖아. 어요 완전 튜닝을 했어. 바퀴를 더 높였어. 어... 이게 더 뛰었잖아. 뒤 뒤에, 뒤에 어, 거는 둘 다지. 뱅글날. 네, 뒤에 거는 바퀴만 튜닝하고. 앞에 거는 엄청 튜닝을. 약간 저것도 있구나. 네. 완전 잘 가져. 아저 편집 올라오는데 악으로 올라있소리 이거. <웃음> <웃음> <저> 엄청난... 와. 진짜 장난 아닌데? 아니, 손도 안 대려나? 재밌을 것 같긴 한다 엄청 재밌어요. 자기도 해버려. 아 죽고 싶어? <laughs> 도 운전을 해본 적이 없는데 처음이야 정말. <laughs> 처음이다아다 그냥 일만되는 왼쪽에 돌 하나 있데아 그래요? 아 그러네. <laughs> 괜찮아요. 왼쪽? 갑자기. 심장 떨려서. 아, 여기 이제 세울 데도 없네? 걔 몸을 들어올까? 자, 돌아가는 길로 없다. 아, 천천히. 우와. 아, 과감한데? 이상한데? <laughs> <laughs> 과감한데? <laughs> 왜 이렇게 위쪽인가? 정말 무서워. <laughs> 뭐였는데? 뭐 왔어요? 망했어? 뭐 왔어? 트랜스미션 볼트? 그 파킹 놓고? 이거 브레이크 잡을까? 어? 뒤로 완전 히 빠졌다고 보고 가야 돼. 아, 야, 여기. 이런 데 갈라 그랬어? 오른쪽에 또 저기에 있어서 이런 거 같아요. 어려울 줄 몰랐는데? 아. 근데 그것도 되게 무섭 너무 비찮져가지고 화이팅! 천연님 화이팅! 화이팅! 됐다! 됐다! 와, 이 폴트 같은 오안돼 저기서.

괜찮괜찮돌아가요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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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돌아간다>, 우리? <laughs> 우리? 돌아가요, 우리 돌아가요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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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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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틀렸습니다 오프로드 <laughs> 하이킹 <laughs> <laughs> <결국, 웃음> 여러분, 오프로드 잘못 하게 하시길 바니다